안녕하세요. 목요일 우승자 2번 44년산 무공해 아가씨 이선옥입니다.
네, 강남의 큰 공연장 하우스 매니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장원에서 만약에 우승으로 100만 원을 받으시면 어디 쓰실 것입니까?
저희 공연장에 아르바이트하는 친구들이 아주 많은데요.
네네.
제가 여기 나올 때 문자 투표로 저한테 힘을 많이 실어줬어요.
네.
그래서 예, 골고루 뿌리겠습니다.
아, 옆에 계신 세 분한테는 뭐 한턱 쏘실 의향은 없으신가 보죠?
아니요, 같이 끝나고 밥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누가 우승을 하든 간에.
네네.
좋네요. 네. 이번 도전자 이선옥 씨였습니다. 계속해서.
네, 영수 씨 지난 방송에서 헤어진 여자친구 대신 이제 언제든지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셨는데요.
예.
영수 씨가 그리는 사랑이라는 건 어떤 사랑입니까?
육체적인 사랑 많이 그리워했었습니다. 하지만 예, 지금은 정신적인 사랑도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네.
예.
사랑의 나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습니다.
아, 그러면 저랑 한번 엮어가는 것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도전적인 발언 11시 8분 적당하네요. 예, 그럼 이따가 다 끝나고 나서 술 한잔 하면서 다시 한번 진솔하게 얘기해보죠.
네네. 네.
예.
어쩌면은 업계 최고의 스캔들로 오늘 스포츠 선물 신문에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예, 뭐 뭐든 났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해지는 거 꿈입니다. 예.
네.
예.
<laughs> 오늘 이미 국민DJ 저기 주장원에 나오셨기 때문에 이미 유명해지셨습니다.
예.
네.
생긴 것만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얼굴 너무 크게 나오던데요.
<laughs> 아니요, 긴장 푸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같이 예, 파이팅 합시다.
저도 있는데.
네, 고맙습니다.
예, 같이 파이팅해도 한 명만 되니까요. 예.
네. <laughs> 혹시 압니까?
가는 건 열심히 하시고요, 선옥 씨도요.
엮어서 같이 어떻게 될지.
네.
예. 1987년 1월 12일 제 이름이 신문에 났습니다. 보통 신문에 이름 석자가 나면 집안의 경사거나 가문의 영광이잖아요. 그런데 전자도 후자도 아닌 교통사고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겁니다. 대학 시험보러 서울에 올라왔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재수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입원해 있느라고 학원 등록을 못해서 먼저 학원을 다니고 있는 친구에게 대신 등록을 해달라고 부탁했었는데요. 다음날 친구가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당시 최고로 잘 나가던 청춘스타 최수지를 뺨치는 여학생이 학원에 등록했다고 온 학원에 소문이 쫙 났다는 겁니다. 알고 보니 제가 지원했던 과가 바로 미녀 탤런트들의 집합소인 제2대 연극영화과에서 그랬던 거죠. 지금도 그렇지만 제 얼굴은 둥글둥글 무공해 자연산인데다가 바가지 머리에 두 달씩이나 병원에서 잘 먹고 잘 쉬어서 어찌나 몸이 튼실해졌든지 완벽한 눈사람이었습니다. 드디어 학원에 처음 간 날, 설레임 속에 저를 학수고대했던 남학생들의 실망과 허탈감을 온몸으로 느끼며 복도를 걸어가는데 한 남학생이 소리치더군요. 야, 뭐고? 최수진은 어디 가고 총금보가 왔노?
그날 이후 전 학원에서 홍금보로 통했습니다. 물론 그 친구와는 개와 고양이처럼 으르렁댔지만 싸우다가 정든다고요. 나중엔 친한 친구가 됐죠. 힘든 재수생활. 제가 힘들다고 투덜대면 노래 듣고 힘내라고 그 친구가 불러주던 노래가 있는데요. 제가 홍금보로 살았던 그 시절, 그 친구를 생각하면 늘 미소 짓게 하는 곡입니다. 이문세가 부릅니다. 깊은 밤을 날아서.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
임신 9개월 무렵 남편 옷을 사려고 무거운 몸을 이끌고 동대문 시장을 찾았습니다. 한참 쇼핑을 하다가 배가 고파서 눈에 띄는 해장국집으로 들어갔죠. 따끈한 해장국 한 그릇을 맛있게 먹고 계산을 하려는데 방금 전까지 있던 지갑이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당황해서 가방을 살펴보니 세상에나 소매치기가 가방 한쪽을 칼로 그은 흔적이 있더군요. 상황을 파악한 전 가게 사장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저 사장님 죄송한데요. 지갑을 소매치기 당했나 봐요. 제가 밥값은 계좌로 송금해드리거나 아님 내일 가져다 드리면 안 될까요? 그건 곤란하지. 내가 새댁을 언제 봤다고. 아는데 연락 한번 해봐요. 그거 얼마나 된다고? 하는 수 없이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더군요. 곤란한 표정으로 쩔쩔매고 있던 그때 어깨 너머로 나지막한 노신사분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새댁 밥값 내가 내지요. 소매치기를 당했다잖수. 게다가 임신부잖아요. 사장님 너무 야박한 거 아닙니까? 그 말을 들은 사장은 민망한 듯 말없이 계산을 했고 저는 미안함과 고마움에 어쩔 줄 몰랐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저 계좌번호를 주시면. 아이고, 이런 걸로 뭘. 괜찮으니까 복덩이에게 맛난 거 사줬다고 칩시다. 조심히 가세요. 웃으며 가는 노신사의 뒷모습을 보고 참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저도 앞으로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보면 주저하지 않고 손 내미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가슴이 참 따뜻해지는 사연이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홀몸도 아니고 임신 9개월 상태면 정말 만삭이셨을 텐데 그 가방을 보는 순간 아마 온몸이 떨리고 주저앉고 싶은 그런 심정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소매치기 하는 걸 목격한 적이 있었는데요. 소리를 질러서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그거조차도 안 되더라고요. 너무 당황하고 힘드셨겠는데, 예, 그 상태를 모르고 지금 식당을 가셨다가 더 난처한 상황에 빠지신 거죠. 네, 정말 세상은 각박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친절을 베풀어 주신 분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세상에 살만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아이도 낳으셨고 또 가정생활 충실히 하실 텐데요. 아이에게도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좋은 말 많이 들려주시면서 예, 사랑스러운 행복한 가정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